안녕하세요. 오늘은 빗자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빗자루를 만들 때 가위를 먼저 할 줄 알아야 돼요. 아직 가위를 만드실 줄 모르는 분은 가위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만들겠습니다. 빗자루는 일단 먼저 가위를 만들게요. 일단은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줄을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. 그 다음 이 줄을 가져올 거예요. 그리고 또 있죠, 이 줄. 이 줄을 또 가져올 거예요. 됐죠? 그 다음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반대손 엄지와 반대손 새끼를 잡고 여기 줄을 쭉 당겨주면 가위죠? 자, 가위 만들었죠? 그 다음 요거를 넘겨줄 건데 여기 요쪽에는 얘가 들어갈 거예요. 여기 중간에도 또 한 개 중간 쪽에 있는 구멍 있죠? 여기는 요 중간 손가락이 들어갈 거고요. 여기 마지막 이쪽에는 약지가 들어갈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잡고 이렇게 넘겨줄게요. 일단 넘겼죠? 그냥 빼세요, 손가락을. 그 다음 여기 앞에 요 줄 보이세요? 이쪽 노란 색깔이요. 요거를 쭉 당겨주면 빗자루가 완성되어요. 빗자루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